네, 저는 오늘 선생님들께 어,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활용한 어, 학생 맞춤 학습, 과연 교실에서는 어떤 식으로 좀 하면 좋을까, 선생님들께서 좀 간편하게 좀 따라서 하실 수 있으면 어, 그- 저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 제가 생각했던 그런 어떤 방식대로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시고, 아, 그러고 나서 아, 기능적으로 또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뭔가 효능감이 좀 느껴지시면 좀 더 이제 심화돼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선생님들의 수업을 설계를 해나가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제가 간단하게 어, 저희 반에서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수업을 했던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어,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어, 연수 순서는 뭐 우리 반의 모습을 제가 먼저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저도 역시나 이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주로 좀 많이 활용을 했었어요. 특히 어, 한 유월 정도부터 좀 본격적으로 좀 많이 시작을 해서 수학 한 세 개 단원 정도를 이렇게 좀 진행을 해봤는데요. 어, 좀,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을 했습니다. 제가 이 여러 에듀테크를 좀 굉장히 폭넓게 많이 해본 편인데 그중에 상당히 애들이 자발적으로 하는 경우가 좀 많이 느껴져서 어, 개인적으로 좀 많이 만족을 했었던 그런 에듀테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가정 연계해가지고 학생들이랑 같이 어, 수업을 하는 어, 수업이 이제 학생들 가정에서 자기 주도적으로 할 수 있게 교사가 좀 도와주는 그런 형태로 좀 구성을 해봤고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아, 선생님께서 <laughs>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아, 가정에 연계를 한다는 거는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이게 퇴근 시간 이후잖아요. 그러니까 아, 가정에 연계를 하는 거는 좋지 않다. 왜냐면 이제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저는 이 클래스팅이라는 게 굉장히 자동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좀 큰 장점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가정 연계해서 학습을 한다고 했을 때 어, 내가 그거를 서포트를 하는 게 어, 주된 역할이겠지만 그걸 하루에 삼십 분씩 내가 투자를 해가지고 가정 연계해서 학습을 하게 만들면 이거를 한두 번은 하겠지만은 이게 꾸준히 뭐 한 달 동안 이렇게는 못 하잖아요, 사실은. 근데 이 클래스팅 에이아이에서는 좀 자동화된 방식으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지원을 하고 있어서 지금 이런 방법으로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가 클래스팅 에이아이를 어, 활용하면서 가장 마음속에 이제 새긴 이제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아침 시간이랑 점심 시간에는 클래스팅 AI 러닝은 자유롭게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게 놔뒀습니다. 그래서 태블릿을 올해 한 세 달 정도 지금 이제 해보니까 애들이 이제 물어보지는 않, 않습니다. 그냥 자기가 알아서 아침에 오면은 어, 태블릿을 그냥 꺼내서 클래스팅 AI 러닝을 하는 거죠. 친구들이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심심하거나 할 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하도록 유도를 했는데요. 처음엔 저도 되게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은 애들이 결국 태블릿을 가지고 있다는 게 여러 가지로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잖아요. 어, 그런데 어, 가장 첫 번째로는 이 아침 시간에 이런 태블릿 활용한 교육을 좀 할 수 있게 하니까 그 늦게 오는 애들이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아, 제가 있는 학교가 선생님께서 네이버 검색에다가 검색을 해보시면 충격적인 어떤 통계를 많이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 반 학생이 이십 명인데 여기서 한국어를 아예 못하는 학생이 여섯 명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명 빼고는 전부 다 이제 외국 국적의 학생들이어가지고 여러 가지로 좀 어려움이 있고 학교도 애들이 잘 안 옵니다. 이렇게 태블릿으로 이렇게 공부를 좀 할 수 있게 하고 뭔가 태블릿으로 하는 환경을 만들어 주니까 애들이 일단 학교에 굉장히 잘 옵니다. 잘 오고 좀 자기 주도적으로 학생들이 어, 여기 들어가서 공부를 하는 모습이 저한테 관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도 자료에 실어놔서 선생님들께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는데요. 그다음에 점심시간에도 학생들이 어, 삼, 삼, 오 모여가지고 친구들끼리 막 그 문제를 푸는 겁니다. 클래스팅 AI 러닝에서는 계속 문제를 주는, 무한대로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어, 만들어져 있으니까 애들이 삼, 삼, 오 모여가지고 뭐 별로 다른 걸 하지 않고 여기서 이제 문제를 풀어가지고 이제 경험치를 얻는 그런 어떤 좀 재밌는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다른 학교랑 약간 경쟁하기도 하고 좀 그런 요소가 있어가지고 애들이 삼, 삼, 오 모여서 아, 일 등, 우리도 일 등이 되어보자라고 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몰래 저희 반 학생들을 좀 촬영한 사진인데요. 제가 막 이렇게 하라고 한 게 아닙니다. 하라고 한 게 아니고 어, 요, 요 장면이 이제 애들이 그냥 모여가지고 태블릿으로 지금 뭘 하고 있는데 지금 다 클래스팅 AI 러닝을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게 저는 이 사진을 제가 몰래 찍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볼 때마다 신기합니다. 왜냐면 <laughs> 저희 반 학생들이 절대 이런 학생들이 아닙니다. 절대 애들이 공부와 <laughs> 관련된 거를 절대 하는 학생들이 아닙니다. 근데 어, 요 클래스팅 에이아이는 약간 게임식으로 좀 하는 부분이 있고, 물론 그래서 좀 한 문제 한 문제를 예를 들어 수학 익힘책에서 풀게 하면은 좀 시간을 좀 많이 투자를 하는데 좀 빨리빨리 좀 하려는 경향이 없지는 않은데, 그래도 일단 애들이 공부와 관련된 걸 어, 선생님 시키지 않아도 한다는 거는 많이 좀 어떤 장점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몰래 이렇게 애들이 좀 하는 모습을 이렇게 촬영을 해놨습니다. 보면 이제 자기들 친한 친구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열심히 이제 태블릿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클래스팅 AI 러닝을 통한 문제풀이가 문제집 풀이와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어, 초등학교 사 학년 지금 수학의 막대 그래프 단원을 어, 학생들이랑 같이 어, 클래스팅 AI 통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요게 이제 백오십 개까지 어, 문제를 푼 학생들 한, 제가 학생들한테 풀라고 준 거는 한 아마 요 정도일 겁니다. 백 개가 안 되겠죠. 아무래도 뭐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이제 클래스팅 AI 러닝을 하게 하면 애들한테 문제를 이렇게 많이 주- 줄 수도 없고, 사실은 그렇게까지 많이 수학 시간이 있는 게 아니니까 백 개가 안 되고 뭐 한, 한 아무리 많이 많아봐야 한 칠십 개 한 정도가 한 단원에서 줄 수 있는 문제라고 하는데, 여기 보면은 저희 반에 어떤 학생이 사백육십팔 개의 문제를 푼 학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단원에 대해서 자기가 알아서 공부를 한 겁니다. 선생님이 어디에 들어가서 어딘가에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어, 수학 문제를 풀 수 있고 뭐 동영상도 볼 수 있고 하니까 이 학생이 이렇게 사백육십팔 개, 그러니까 선생님이 한 칠십 문제를 풀라고 줬다고 하면은 실제로 자기 혼자서 약 사백 개의 문제를 푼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보면 선생님 수학 익힘책에 있는 문제 숫자를 다 세도 한 사백 개 정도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 단원에 한해서만 이 학생이 이렇게 많은 문제를 혼자서 알아서 푼 거죠. 만약에 선생님들도 지금 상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백육십팔 문제를 선생님이 학생한테 문제를 풀라고 주면 우리가 한 학기가 약 백 일 정도 일 학기가 되는데 하루에 네 문제씩 꾸준히 얘가 풀었다는 얘기, 얘기가 되잖아요. 그럼 이거를 할, 하려고 할까요, 애들이? 그러면 안 한다라는 생각이 아마 드실 거란 말이죠. 근데 애들이 여기에 어, 탭을 통해서 문제를 푸는 거에는 좀 재미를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미 요소가 있으니까 좀 그런 부분이 되고요. 이제 다, 어, 참고로 충격적인 얘기를 하나 드리면은 여기에 제가 지금 수학 사례만 좀 보여드려서 좀 약간 저도 아쉽게 생각을 하는데 어, 저희 반에 이게 아예 한국어를 아예 못하는 애들이 좀 있어가지고 좀 다른 과목을 하기는 좀 어려워서 일단 수학을 중점적으로 제가 해서 이런 사례를 보여드렸는데요. 어, 보시면 이 학생이 한국말이 저랑 통하지 않는 학생입니다. 저랑 한국말이 통하지 않는 학생인데 어, 학교, 학교에 와서 그러니까 공부하는 게 없는 거죠, 얘는. 왜냐면은 한국어, 저는 한국어로 수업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어, 나머지 또 열세 명의 학생은 어느 정도 한국말이 통하니까 한국어로 수업을 해야 되는데 이게 학생이 어, 자기가 뭘 이렇게 할 게 없는 거죠, 수업 시간에 사실은. 근데 이제 이 클래스팅 AI 같은 경우는 주로 수학이고 문제가 많이 나오고 뭐 그림을 보면서도 풀 수 있는 그런 유형의 문제가 괜히 많, 굉장히 많으니까 애들이 집에 가서도 이렇게 공부를 하고 정답률도 팔십육 퍼센트 아주 높은 그런 정답률을 기록을 해가지고 제가 너무 깜짝 놀라서 이렇게 좀 기록을 좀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면 또 얘도 정답률이 굉장히 낮은 학생이 하나 나오는데 얘는 문제를, 어, 전체 수학 문제를 천삼백 개를 풀었습니다. 지금 삼 개월 동안에. 저도 좀 놀라, 놀라워요. 얘도 전혀 한국말이 통하지 않는 학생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어디 들어가서 하는지 알려주고 문제를 푸니까 지금 전체적으로는 처음에 문제 풀었을 때 너무 정답률이 떨어지고 막 영 퍼센트 막 이런 게 몇백 개가 쌓여 있어서 한 삼십 개 나오는데 지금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이게 단원 전체다 보니까 지금 한 다, 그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학생도 어, 있다라는 거 선생님께 보여드리고요. 근데 아마 선생님들 계신 학교는 지금 제가 있는 학교보다는 어떤 기초학력의 어떤 기본적인 애들의 수준이 좀 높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뭐 이렇게까지 문제 풀지 않아도 한 백 문제에서 이백 문제 정도 풀면 학생들이 어, 대부분 정답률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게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학급에서 이렇게 어, 애들이 절대 이게 선생님이 시켜서 할 수 있는 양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 걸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애들이 클래스팅을 통해서 뭔가 공부를 하는 걸 뭔가 재밌게 여기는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단원을 제가 어떻게 설계했는지 간단하게 이제 모형으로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우리가 어, 각 차시가 아니라 단원 기준으로 보면은 그 단원 도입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그 단원에 각각의 어떤 차시가 있겠죠. 그래서 각 차시별로 수업을 하고 형성평가를 하고 수업을 하고 형성평가를 하고 수업을 하고 형성평가를 하고 맨 마지막에 이제 총괄평가를 통해서 이제 수업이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어떤 수업의 모습이죠. 근데 이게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왜냐면은 뭐 진단평가도 매 단원마다 보기도 힘듭니다. 사실 수업, 우리 수업을 해보면 알잖아요. 뭔가 나의 수업 준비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얼마나 사실 많이 있습니까? 저도 뼈저리게 그걸 알고 있다는 거죠. 이 어떤 때는 이 수학 한 단원의 진단평가 문제를 인쇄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애들한테 주지 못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진단평가를 했으면 또 진단 사실 한 문제만 풀고 끝이 아니라 진단한 내용에 대해서 보충을 해줘야 되는데 이 보충을 못합니다. 이 못하는 이유는 제가 좀 이따가 또 상세하게 좀 설명해 드릴 텐데 어, 그런 어떤 문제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각 차시별로 수업을 했으면 얘네들을 어, 공부가 잘 됐는지 평가를 해줘야 되는데 이 평가를 못합니다. 아, 왜냐면은 이 반에 학생이 한 두 명 있으면 이렇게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데 반에 한 이십 명 정도, 한 열 명만 넘어가도 애들에게 시험지를 나눠주고 그거를 평가를 풀게 한 다음에 그걸 다시 걷어서 내가 채점을 하는 것 자체가 아, 불가능합니다. 왜냐면은 현실적으로 각 수업 차시마다 항상 평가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이 교사의 노동력이라는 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절대 그게 불가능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것 정도만 어느 정도 하는 학급도 있고 이제, 아, 이제 못하는 학급도 있고 어, 이렇게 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총괄평가와 관련해서는 뭐 단원평가를 주는 경우가 좀 많이 있고, 그래서 한 번 정도는 단원에서 애들이 틀린 거나 이런 거를 확인을 해보자라고 해가지고 총괄평가 형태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그런 것이 있는데, 문제는 요 앞에 부분은 안 하고 지금 총괄평가만 하고 있다는 거죠, 학교가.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는 별로 이제 신경 쓰지 않는 겁니다. 왜냐면 그걸 신경 쓰기 시작하면은 선생님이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너무 힘들고, 솔직히 말해서 저도 저는 굉장히 솔직한 사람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솔직히 말해서 불가능합니다. 어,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 클래스팅 에이아이에서는 어, 그래도 약간의 저는 가능성이 좀 보여가지고 좀 많이 이렇게 어, 활용을 했었는데요. 방금 그 매니저님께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진단평가를 했을 때 얘가 뭐가 부족한지가 바로 나옵니다. 일단 이게 굉장한 장점입니다. 실시간으로. 이것이 안 되는 어, AI 코스웨어가 굉장히 많은데 어, 이 그 클래스팅 에이아이에서는, 네, 클래스팅 에이아이에서는 애한테 진단평가를 돌리면 하여튼 어떤 부분이 내용이 저학년 때에 어떤 부분이 부족하다라는 것이 나옵니다. 선생님들도 아마 기초학력 부진, 어, 방과후나 아니면 좀 못하는 애들 데리고 교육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아, 답도 안 나온다 라는 생각이죠. 왜냐면은 내가 지금 사 학년을 하고 있는데 얘는 지금 삼 학년 것도 못하고 그 이 학년 것도 못해. 그러면은 얘가 어디를 못하는지를 내가 찾아줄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제가 느끼기에는 고도로 수학적으로 훈련받은 선생님이 있으면 좀 가능할 수 있겠지만은, 예를 들어 교육과정이 머릿속에 다 그려지는, 그 다음 얘는 이 문제를 주면 아 이거보다 쉬운 문제는 내 머릿속에 바로 떠오르는 문제. 그래서 이렇게 좁아서 진단을 할 수 있으면 뭐 그렇겠지만 실제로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데 이 클래스팅을 라이브 형태로 얘가 부족한 부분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부족한 부분을 그래도 잡아주면 아, 이 부족한 부분에 가서 어, 뭔가 어떤 동영상 형태의 강의를 볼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는지만 가르쳐 주면 애들이 알아서 부족을 채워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거, 그 상황에서 선생님이 해줘야 되는 거는 얘네들에게 어떤 경로로 어떤 방식으로 요 클래스팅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것인지 그걸 알려주면 되는 거죠. 근데 이걸 알려주는 거는 그렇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왜냐면 내가 알려주면 우리 반에 한 다섯 명 정도는 이해를 하잖아요. 그럼 이제 걔한테 알려달라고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한 번만 알려주면 애들이 어떤 경로로 들어가는지는 애들끼리도 어떻게든 어, 그 분위기만 조성을 해주면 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뭐 강의 위주의 뭐 교육이 뭐 잘못됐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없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그렇죠? 이 강의 위주의 교육이 없으면 내가 우리 반에 부진 학생의 이 한 스무 명인데 저희 반에는 열 명 넘었거든요. 처음에 진단평가 했을 때 열세 명 정도 됐었거든요. 그럼 얘네들에게 어떤, 어떤 처방을 내가 다 해줘야 되는데 수업 시간은 사십 분인데 그럼 열세 명에게 그런 처방을 해주면 한 명당 삼 분씩 해야 되는데 삼 분 만에 이걸 내가 어떻게 그 해결을 합니까? 적어도 다른 애들이 어떤 강의를 보고 있을 때, 그렇죠? 강의를 보고 있을 때 한 명씩 내가 찾아가서 교육을 한다. 어, 말씀드립니다. 그래도 클래스팅에는 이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적인 장치가 있어서 굉장히 저는 유용하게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도 보면 처음에는 학생들이 진단평가를 보고 나면 이런 형태의 어떤 그 단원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어, 요게 부족하고 요것들이 부족하니까, 그렇죠? 근데 학생들도 그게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학생들도 이게 뭐, 이게 요, 요 부분에 대해서 뭐 랭킹이 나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옆에 친구를 보니까 훌륭하대. 옆에 친구 뭐 잘하는 애가 있어. 그 왠지 이거를 굉장히 이걸 이렇게 바꾸고 싶게 생겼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제, 저희 반 애들한테도 제가 물어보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 <laughs> 빨간색이 나오거나 뭔가 이해가 필요하다고 하면 얘를 초록색으로 바꾸고 싶대요, 자기도. 왜냐면 선생님이 어, 초록색으로 바꾸길 원하니까. 그렇죠? 그리고 다른 학생들도 초록색으로 바꾼 애들이 옆에 보이니까. 그래서 저는 학생들한테 어, 예를 들어 오늘 수학 수업을, 예를 들어 수학 책을 가지고 진도를 나갔다 하더라도 이게 클래스팅의 AI 러닝이 이게 차시별로 이런 식으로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러면 오늘은 오늘 내가 평면도형의 밀기에 대해서 공부를 했으니까 아, 이 밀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AI 러닝을 수업 시간에 해보고 만약에 부족하면 집에서 강의도 참고를 해가지고 봐서 결국 어떻게든 초록색으로 바꿔서 선생님한테 검사를 맡아라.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선, 선생님 입장에서는 학생들한테 어떤 분명한 목표점이 있는 어떤 활동을 주는 거죠. 활동을 주면은 학생들이 아, 그래도 아, 내가 이거를 바꿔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뭔가 시각적으로 직관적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이게 내가 부족한 학생이 있으면 여기에 대한 강의를 볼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이 돼 있으니까 강의를 보면서 이해를 한 내용을 가지고 다시 문제에 도전을 해가지고 결국 이렇게 바꿔 나가는 거죠. 그럼 그런 과정에서 그 단원에서 문제를 막 삼백 개씩 풀기도 하고 뭐 사백 개씩 풀기도 하지만 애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엄청나게 뿌듯해합니다. 그렇죠? 또 선생님도 칭찬해주고 또 못하는 애들이 또 이렇게 예를 들어 바꿔왔다고 한다면은 얼마나 또 그 선생님 입장에서도 뿌듯해요. 그렇죠? 아, 뭔가 내가 잘해서 내가 잘해서 이렇게 된 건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선생님들이. 그래서 선생님들도 좀 만족감을 많이 느끼고 또 이런 과정이 어, 보통 어떤 AI 코스웨어, 다른 어떤 AI 코스웨어를 보면은 뭐 한 삼 일 있다 나오거나 뭐 한 이틀 있다가 나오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클래스팅에서는 요거를 이제 실시간으로 반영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여기 들어가 있어가지고 애들도 굉장히 직관적이고 빠르게 반응이 오니까 마치 요새 애들이 무슨 쇼츠 조-, 동영상 같은 걸 굉장히 좋아하는 것처럼 애들이 뭔가 안 되면 다시 도전하고 안 되면 다시 도전하고 이게, 어, 한 번 도전하는 것에 대한 허들이 굉장히 낮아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애들이 계속 끊임없이 해가지고 초록색이 나오고 지금 여기 자료 화면에는 제가 나오진 않았는데 정말 이제 잘하는 애들은 파란색으로 이게 나오거든요. 아주 뭐 매우 훌륭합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애들이 굉장히 만족감을 얻고 와 됐어 이러면서 막 좋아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줘가지고 아주 저도 뿌듯하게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렇게 단원의 진, 진단, 진단한 것에 대해서, 어, 각 단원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어, 차시에 대해서는 형성평가를 진행을 해주고요. 근데 마지막으로 총괄평가는 이제 교사가, 어, 문제를 학생들한테 알림으로 쏘거나 아니면 자기 주도적으로도 총괄평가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이런 시스템들을 이용해서 선생님들께서 뭐 굳이 프린트로 문제를 인쇄하고 그걸 다시 받아서 내가 채점하고 또는 옆 친구랑 바꿔서 채점해 이런 걸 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채점이 되는 시스템으로 총괄평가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굉장히 요 그 학습이 좀 잘 이루어지는 이 완전학습의 과정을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는 어, 잘 서포트 해주는 방식으로 선생님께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가지고 좀 많이, 어, 좀 이용을 하실 만한 그런 유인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그래서 제가 그런데 이게 좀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진단 결과를 보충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뭐냐면은 이 딜레마가 있는 거죠. 이 결국 학교는 뭐 잘하는 학생도 키워줘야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못하는 애들을 그래도 최소한 내가 다음 학년으로 넘겼을 때 문제가 생기지는 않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런 딜레마가 있습니다. 뭐냐면 학교는 부진 학생을 보충을 해줘야 되는데, 근데 교실에는 보충 학습이 필요 없는 애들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보충 학습이 필요 없는 애들은 이제 내 학년과 내 반에 맞는 애들이죠, 사실은. 근데 보충 학습이 필요한 애는 맞지 않는 애다 보니까 대, 대체로 이런 보충 학습과 관련된 부분은 시간이 또 오래 걸립니다. 그런데 수업 시간 한정돼 있다 보니까 사실 이게 진단 결과 보충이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교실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단 한 두 명만 있어도 한 명은 <laughs> 잘하는 애가 있고 한 명은 못하는 애가 있는데, 이 못하는 애가 좀 이제 기초학력 수준이 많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잘하는 애랑 진도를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어, 맞추기가 어려워서 실제로 수업 시간만에 이것을 한다라는 거는 좀 불가능한 어떤 이상적인 어떤 그런 것이라고 보고요. 그래서 진단 결과 보충을 하기 위해서는 이 학생에게 어, 기본적으로 너, 어떤 어, 이 학생이 학습을 할 수 있는 어떤 시간을 어떤 확보를 해줘야 되는데, 대체적으로 이런 진단평가 보충이 필요한 학생들을 보면은 공부에 별로 관심이 일단 없습니다. 별로 관심이 없고, 어, 두 번째로 공부하는 방법을 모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저 같은 경우는 어릴 때 그래도 어, 내가 시험에서 빵점을 맞는 걸 좀 창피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러기 위해서 초등학교 때는 전과라는 걸 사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과에 막 있는 문제 같은 거 풀면서 공부를 했는데, 이걸, 이걸 안 하는 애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사실은. 사실 안 하는 애들이 훨씬 많고, 그 중에서도 어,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요 클래스팅 그 에이아이와 클래스팅 엘엠에스에는 이런 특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교사가 엘엠에스를 사용해서 학생들한테 과제를 보내면 학생의 휴대폰에 이게 뜹니다. 어, 알림으로 뜹니다. 앱으로 설치를 해놓고 학생 계정으로 그 앱에 로그인을 해놓으면 교사가 알림을 보내면 그게 뜬다는 거죠. 근데 제가 이거를 알, 제가 이거를 처음에 보고 나서 아, 이 앱 버전이 진짜 기, 기초학력 부진 학생들한테 뭔가를 유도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느낀 게, 이 기초학력 부진 학생들은 앱을, 아, 휴대폰을 달고 삽니다. 보통. 보통 그렇게 돼 있습니다. <laughs> 저희 학교 애들도 다 그래요. 아마 다 그러실 겁니다. 그렇죠? 근데 갑자기 선생님한테 메시지가 오면 어, 이 학생들이 뭐, 뭐 정말 뭐 좀 마음이 좀 삐뚤어져가지고 선생님이 메시지 보내도 무시하는 학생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냥 선생님이 또 메시지 오면 어, 우리 선생님 메시지 보냈네? 이러면서 그걸 또 봅니다. 왜냐면 얘네들 뭔가 계속 재밌는 거를 추구하는 학생들이에요, 애들이. 그래서 그걸 봅니다. 그걸 봐서 어, 문제 풀라고 하네? 그럼 또 들어가 봅니다. 그럼 틀리든지 맞든지, 이게 뭐 클래스팅 에이아이가 이게 아까 문제 푸는 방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틀렸다고 해서 누가 뭐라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냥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애들이 뭐 틀리는 거에 대해서 큰 그런 부담감도 없으니까 그냥 애들이 문제를 풉니다. 물론 선생님이 한 번에 뭐 삼십 문제 이렇게 줘버리면 안 풀겠죠. 애들이 끝까지 안 하겠지만, 저는 뭐 한 세 문제, 한 다섯 문제 이렇게 밤에 이렇게 보냅니다. 어, 밤에 이렇게 한 번씩 보내고, 시간 저도 뭐 맨날 보내는 건 아니고 이제 생각나면 보냅니다. 생각나면 한 번씩 보내는 거죠. 그럼 애들이 갑자기 이제 선생님한테 어 뭔가 알림이 왔네? 한번 봐야겠네 하면서 이거 보는 거죠. 보게, 보게 되고, 이제 선생님이 다음 날에 뭐 검사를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가끔 검사를 해서 안 한 애가 이제 가끔 했으면은 칭찬도 해주고. 그래서 이 온라인의 어떤, 그러니까 방과 후에 어떤 영역이 학교 교실과 뭔가 연결됐다는 느낌을 학생들이 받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게 그 기초학력 부진 학생들한테는 좀 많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이게 휴대폰으로 하게 돼 있다 보니까 이게 학생들한테 자꾸 알림이 가고 어 그걸 이제 다음날 선생님이 또 체크도 가끔씩 하니까 어 그럼 애들이 또 하여튼 저는 풀기만 하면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학교 애들이 워낙 좀 기초학력이 낮아가지고 풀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서 풀기만 하면 칭찬도 해주고 하면 애들이 또 그 부진, 기초학력 부진 학생들의 마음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학교 가서 칭찬 들을 일도 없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뭐 맨날 수업 시간에 자거나 아니면 저기 연필 만지거나 아니면 지우개, 지우개를 이렇게 토막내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그러다 보니까 학교 선생님이 칭찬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데 이런 거 한번 해보면 이제 칭찬해주면 애들이 이제 열심히 합니다. 그러다 보면 공부 습관이 생기고 어, 강의도 아마 보게 되겠죠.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 가정, 가정 연계라고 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학생들한테 과제를 줍니다. 이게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보내주는데 저 아마 선생님이 계신 학교에서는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시겠지만 저희 한국어를 못하는 애들도 있어서 뭐 이렇게 동영상을 뭘 보세요 라고 해가지고 선생님이 뭔가 클래스팅에 있는 동영상을 보라 할 때도 있고 이렇게 외부의 어떤 유튜브 동영상 같은 것도 과제에다 집어넣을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클래스팅 엘엠에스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애들이 이걸 보는 거죠. 이걸 보고 아, 이 AI 러닝에 가서 요거를 초록색으로 만들어라 라고 하는 거죠. 또 완료하면 댓글 달아라 라고 하면 애들 또 댓글 달고 밑에 애들 댓글 단 게 있으면 나도 왠지 댓글 달고 싶어지잖아요. 그럼 또 애들도 막 안 했어도 댓글 달거든요. 그럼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애들, 애들한테 아, 이렇게 시간의 제약에 어떤 벗어나가지고 학생들이 뭔가 보충학습에 뭔가 관심을 갖게 하는 어, 그런 것들을 주기적으로 좀 보내줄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요새같이 이렇게 그 좀 집중력이 좀 짧고 뭔가 이런 애들이 예를 들어 뭐 이 쓰레기 주워 하면 쓰레기 주운 다음에 이거 어디서 버리지 마 이런 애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집중력이 짧은 애들한테는 이렇게 짧게 짧게 자극을 줘야 되는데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효율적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래가지고 학생들한테 이렇게 어, 해가지고 보내고 있고요. 저는 지금 어, 학교에 그 다문화 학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중국어, 러시아어 이게 아, 밑에 아랍어입니다. 저희 반에 모로코 애가 있어가지고 하여튼 아랍어로도 이렇게 보내야 돼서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는데 아마 선생님들 계신 학교에서는 그냥 이렇게 어, 한국말로도 탁 쓰면 애들이 알아서 조금씩 조금씩 연습만 해놨으면 와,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니까 학생들이 이렇게 댓글을 답니다. 아, 이게 실제로 저희 반 학생들이 이제 댓글 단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해가지고 보면은 어, 오후 제가 뭐 이 과제는 제가 좀 그, 어, 그 보냈었는데 밤에 이렇게 들어오는 애들도 있어요. 고고고고고고 이러면서 어, 제가 이거 이름을 지어놨는데 얘가 얘도 한국말을 아예 못하는 애입니다. 근데 온라인에서는 신난 거예요. 지금 뭔가에 참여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애들이 기쁨을 느끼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고고고고고 이렇게 하고 있고 얘랑 얘가 친구입니다.
얘랑 얘가 친구라서 아마 얘가 한 걸 보고 어, 이렇게 보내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이제 추측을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수업 시간에 발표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지만 온라인으로 선생님이 문제 풀라고 하고, 또 그게 수학 문제다 보니까 애들이 크게 좀 언어적인 문제가 없이 풀 수 있는 게 그나마 수학 문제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열심히 이렇게 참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좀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좀 효과가 느껴져가지고 아, 이런 걸 좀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가장 먼저 완료한 사람한테는 특별한 상품을 준다. 다음날 이제 와가지고 뭔가 급식을 좀 빨리 먹인다든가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방법이 있잖아요. 선생님들께서 애들 그걸 촉진할 수 있는. 그러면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먼저 완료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네, 저희 반의 목표는 그거예요. 네, 그 다 맞추는 게 <laughs> 중요한 건 아닙니다. 저희 반은. 가장 먼저 완료하는 건 누구나 참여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못하는 애들도 하여튼 빨리 들어가서 뭔가 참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로테이션마다 돌아갑니다. 그래서 어느 날, 어느 날에는 가장 먼저 완료한 거, 또 어느 날에는 뭐 정답률이 높은 거, 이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하면서 애들이 좀 재밌게 좀 문제풀이 과정에 좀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매일 밤 열 시마다 심야 문제풀이 시간 해가지고 뭐 선생님이 오 분 안에 분의, 폰의 문제를 다섯 문제를 맞추면 다음날 또 여러 혜택을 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하겠다고 하면은 처음에 이제 애들한테 이걸 이해를 시키면은 첫날에 이제 열 시에 딱 애들한테 문제를 딱 평가를 딱 배부를 하면은 애들이 참여를 별로 안 하겠죠, 첫날은. 근데 다음 날에는 누가 이제 상품을 받는 거예요, <laughs> 애들이. 그러면은 그 다음 날이 되면 애들이 열 시 되면 휴대폰을 들고 있겠죠, 그렇죠? 빨리 정확히 맞춰야 되니까 막 엄마랑 같이 하는 애도 있습니다. 그래서 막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다 보면 학부모님도 관심을 갖게 되고, 아, 우리 선생님은 굉장히 열심히 하는구나 라고 해가지고 또 학부모의 불만도 좀 사라지고 그런 부분도 있어서 이렇게 온라인 문제풀이가 오프라인의 어떤 학교와 연관을 지어가지고 좀 기초학력이 부진인 학생들한테도 좀 알림으로 이렇게 싸가지고 학생들이 뭔가 학습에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고, 뭔가 어떤 안내사항, 학교의 안내사항도 볼 수도 있고, 어, 공부와 관련된 이런 내용을 해가지고 애들이 댓글도 달고 이런 식의 분위기를 형성해 놓고 나니까 지금 아까 처음에 보셨던 것처럼 애들이 요렇게, 어, 네. 요렇게 이제 점심시간에 또 이렇게 클래스팅 가지고 이제 노는 거죠, 애들이. 뭐 저희 또 학교가 지금 공사 중이라서 뭐 밖에 나가서 놀 수가 <laughs> 없어가지고 애들이 교실 안에 있는데 제 교실에도 보드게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애들이 클래스팅에 보면 막 퀴즈 배틀 이런 것도 있고요. 그런 것도 애들이 열심히 자기들이 알아서 하면서 나름대로 그래도 의미 있는 시간을 어, 꾸려 나간다는 게 저는 굉장히 이제 좋게 느껴져가지고 지금 클래스팅을 좀 많이 활용을 해서 수업을 하고 있고요. 어, 선생님들께서도 아마 어, 선생님들 계신 학교는 거의 모든 학교가 지금 저 제가 있는 학교보다 어, 더 참여율이 아마 높을 것이고, 처음에 했을 때 애들이 더 기능적으로도 잘 이해를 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뭐 저는 정말 그렇게 확신은 <laughs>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도 한번 클래스팅 한번 도입을 하셔가지고 학생들이랑 같이 온라인에서 이렇게 공부도 하고, 이 선생 제가 드리는 노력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냥 과제 누르고 어, 우리 이번 단원에 뭐 몇 번, 몇 번, 몇 번 차시 문제 정도만 세팅해서 애들 보내면 애들이 알아서 하니까. 그리고 분위기 만드는 거는 상품을 준다든지 아니면 뭐 가끔 검사를 한다든지 해서 분위기 만드는 거는 선생님들께서 수학 익힘책을 하셔도 어차피 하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어, 그런 것들을 좀 더 재밌게 애들이 자기주도적으로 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나가시면 좀 재밌는 그런 클래스팅 활용, 어, 그 클래스팅 활용을 통해서 좀 기초학년 학생들의 좀 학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